안녕하세요. 백수로 살아남기입니다. 장마가 한창인 요즘 잠깐 비가 그친 날 백수의 특권으로 한낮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사실 단순한 산책이 아니라 눈에 불을 켜고 바닥을 살피고 있습니다. 이런데 있을 법한데 없습니다. 그늘지고 습하고 인적이 드물고 모든 조건이 맞는데 희한하게 없네요. 제가 찾아 헤매는 건 이끼입니다. 요즘 테라리움이라는 취미에 빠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빠져 있냐면 이 한 뼘짜리 수조를 꾸미기 위해 밤을 새울 정도입니다. 무언가 열중해서 밤을 새우는 게 정말 오랜만인데 피곤해도 기분은 색다르네요. 테라리움을 예쁘게 꾸미려면 다양한 종류의 이끼가 필요한데 막상 돈 주고 구입해보니 어디선가 많이 봤던 이끼들이라 밖에 돌아다니면 금방 찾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도 설마 그 흔하디 흔한 이끼를 돈 주고 사는 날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처음으로 도전하는 취미라 시행착오라고 생각하고 여러 우여곡절 끝에 완성했습니다. 계획대로 되진 않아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나름 만족하고 이렇게 완성됐을 때 성취감도 있네요. 아쉬운 마음에 남은 재료도 싹싹 긁어 모아 수반도 하나 꾸몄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인데 투명한 용기만 보면 테라리움으로 꾸미고 싶어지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모양에 따라 이건 어떻게 꾸며야 할까 아이디어가 머릿속을 맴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끼부터 찾으려고 무작정 밖으로 나왔습니다. 분명 어디선가 봤을 흔하디 흔한 이끼인데 막상 찾으려니 막막하네요. 인적이 드문 근처 밭이나 개천을 돌아다녀도 잡초는 많지만 정작 이끼는 안 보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밖에 잘 나가지 않는 성격이지만 우중충한 날씨 와중에 이렇게라도 돌아다니니 나름 기분 전환도 됩니다. 평소 관심 없던 작은 식물들도 호기심에 검색해보고 뜻밖의 친구도 만나고 이곳저곳 세 시간 정도 돌아다닌 후에야 결국 이끼를 찾았습니다.
욕심내지 않고 조금씩만 채취해서 돌아왔습니다. 야생에서 채집한 이끼는 이물질이나 벌레가 있을 수 있어 깨끗이 세척해야 한다네요. 흙이나 낙엽을 털어내고 흐르는 물에 구석구석 씻어줍니다. 아마 이번 달 수도요금은 평소의 두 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구연산을 이용해 검역도 해야 합니다. 검색해보니 비율은 여기저기 다르게 나오던데 저는 구연산과 물 일 대 십오로 했습니다. 조금 높은 비율로 했기에 삼 분 이내로 꺼내주고 다시 세척, 혹시 남아있을 구연산을 빼주고자 한 시간 수돗물에 담그고 마무리. 그렇게 정리된 모습입니다. 세 시간 넘게 돌아다니고 손질하고 세척해서 마무리하는 수고를 생각하면 이끼는 그냥 사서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좋은 점이라면 평소 가지 않던 낯선 곳을 찾아가 원하는 것을 찾아내는 게 마치 포켓몬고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기왕 나간 거 좀 더 여러 종류의 이끼를 채집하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왠지 앞으로는 외출할 때마다 땅만 쳐다보며 걸을 듯 싶네요. 이렇게 밖에서 애타게 이끼를 찾아 헤맨 그날, 아이러니하게도 수조의 이끼를 없애기 위해 주문한 생이새우가 도착했습니다. 물속과 물 밖의 이끼가 이렇게 대우가 다르다니 정말 아이러니한 two shot이네요. 한 달 전 구입한 이백 마리의 새우는 거의 남아있지 않아 백 마리를 새롭게 투입합니다. 매일 탈락한 새우를 건져내는 게 일이었는데 이번엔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테라리움에 빠져있느라 수조에 대한 관심이 조금 덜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새 플래티 치어들은 더 커졌고 어미는 수컷 없이 네 번째 출산을 했습니다. 이제 밥 시간 되면 플래티들은 무리지어서 저만 따라다닙니다. 색깔도 화려한 녀석들이 떼로 달려드니 무언의 압박감도 느껴지네요. 그 밖에 크게 변한 건 없고 수초 트리밍만 하며 유지 중인데 돌돌 말린 잎만 내밀며 성장하던 나나에서 특이한 모양의 줄기가 나왔습니다. 검색해보니 아누비아스 나나의 꽃이라고 하네요. 애초에 꽃이 피는 식물인지도 몰랐기에 더 신기합니다.
미크란테뭄은 마치 덩굴식물처럼 모래구역까지 침범했습니다. 이것도 그나마 통째로 좀 걷어낸 후의 모습입니다. 수초들은 지금 모습에서 크게 변화 없이 유지하는 방향으로 관리할 예정이고 이끼만 심해지지 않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문제는 자꾸만 늘어가는 플래티들이네요. 지금은 몇 마리 안 보이지만 밥때 되면 이십여 마리가 우르르 몰려나옵니다. 지금도 굉장히 산만해 보이는데 답이 없네요. 플래티 치어들이 조금 더 커서 진짜 감당 불가일 때까지는 두기로 하고 지금은 새로운 취미에 집중해야겠습니다. 이 테라리움을 꾸미기 위해 알리에서 주문한 상품들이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사용하지 못하고 애매하게 남아버린 재료들을 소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운 테라리움을 만들 명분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장난감을 선물 받은 아이처럼 엄청 설레네요. 요즘 뉴스에 저처럼 집에서 그냥 쉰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문제라고 하던데 남에게 피해만 안 준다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 헤매는 이런 시간도 인생에서 꼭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도 모르고 일만 하며 살았던 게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날씨 탓인지 차분하게 진지한 생각이 많아지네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